니 그거 상자 그거 샀나?
뭐?
이번에 새로 나온 상자.
아니, 아직 안 샀어.
그거 빨리 사봐봐.
왜?
좋은 거 나옴.
에이, 좋은 거 나오면 팔아야지.
왜?
왜라니?
원래 랜덤 박스 돈 벌려면 랜덤 박스 해야 되잖아. 랜덤 박스.
그렇지.
돈 벌어서 뭐해? 그거 어차피 상자 뽑으려고 돈 버는 거 아닌가?
<laughs>
아, 아닌가?
넥슨 좋아하세요 혹시?
<laughs>
아, 넥슨은 싫어하는데. 룩다 게임 아닙니까, 이거?
<laughs> 약간 넥슨의 향기가 나, 나, 나타나는 것 같은. 랜덤 박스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왜 둘이 아이디가 똑같아요?
제가 따라했습니다.
제가 따라왔기 때문에.
<laughs> 아, 약간 다르네. K하고 L. <laughs>
네, 저는 이십이고 쟤는 이자금이고. 저희 어디 갈 거예요?
어, 어디 어, 하나 정해서 내리죠. 우측 가죠. 우측.
짤파밍으로?
어고.
저 파란색 가요.
노란색은 좀 위험한데.
빨간 갈게요.
응?
음, 아무도 안 내렸네.
야, 노란핑 땡 잡았네. 유에이지 한 대.
어, 드시, 드디어 넷이서 스쿼드를 한다.
쟤 진짜 못하죠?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네. 못함.
내가 보이면 잡는데 안 보여서 그렇지.
어. 아, 그래?
계속 쳐맞아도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
원도 좋고.
와, 샷건 전사다. 샷건만 두 개 나옴.
야, 그, 그, 오늘 거기 갔거든? 그, 서면에, <clears throat> 뭐지?
아,
그, 어, 아, 이름을 까먹었다. 무슨 요리하는 남자?
도라인가?
요리하는 남자인가 뭔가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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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지 알 것 같다.
뭔지 알겠지? 그 오십
어, 들어갔다.
엄청 작게 들리네.
평짜리, 어, 거기 갔는데 막 괜찮더라.
근데 누구랑 갔어?
안 알려줘.
씨발. 어?
개머리판 필요하신 분 있나요?
나도 개머리판 먹었어.
어, 저요. 어, 근데 부리부리 친구분님 마이크가 너무 작은데?
저요?
네.
어? 저한텐 잘 들리는데?
어,
왜 작지? 잠깐만요.
소리 다 키웠는데? 이백까지?
듣기 싫을 정도로 좋은데?
어, 그래요?
예.
저, 저, 저도 지금 소리 다 키워놨는데?
아, 그래요? 뭐지?
아예 그냥 마이크를 이렇게 갖다 붙일까요? 이러면 너무 크지 않나?
어, 그, 그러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일부러 다들 그 소리가 너무 크다 해서 준 줄
저기 버기 있다.
어, 그래요? 왜 나만 작게 들리지?
알고서 그냥 얘기해.
그럼?
마체테로 인해. <laughs> 마체테 킬 보소. 칼잡이네.
아, 뭐야, 필요 없는 거 다 버려야겠다.
가방이 없냐.
네 인생이 그렇지 뭐.
<laughs>
진짜. 뜨는 것도 없다. 나왔구요.
전 좀 올라갈게요.
에이케이 탄 필요하신 분?
저요?
네. 마이크.
차 소리 나네. 일로 오지 마라.
오.
아, 스코프 좀 나와라, 스코프. 스코프,
스카프.
스코프. 아, 밀배로 뛰어야 되나요?
와, 어떻게 집에 템이 하나도 없지?
털린 거 아니야?
뒤진 거 아니에요? 뒤에 엎드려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 이제 있네. 마지막 방에 딱 있고 없네. 어? 왜 계속 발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laughs>
그렇지. 미치겠다. 배그만 하면 그래.
월 화신다고?
음, 개소리인데 그거.
꿈 꿨음?
음,
전지.
내일부터 끝이다.
뭐가 끝이야? 금토일?
와, 어,
실화가.
음,
아, 즐겨.
아,
휴가 하루 아니냐, 사실상.
내 말이.
하기사, 주말에도 일하는 놈이니까는 뭐.
어, 그래놓고 사장님 존나 생색내더라. 뭐, 그래도 휴가비 받았으니까 뭐.
지금 화명동 넘어가면 되나?
어, 오세요. 올라면 오세요.
안 가?
씨발? 일로 와봐, 개새끼야.
개몬데, 아.
아이, 한, 에헤이.
그가 무슨 부산입니까? 경남이지.
<laughs> 너무하네.
인정?
음,
김해랑 훨씬 가까우면서.
와, 마실 거 너무 많다. 칠, 칠 탄도 빨리 들어야 되는데.
차 소리 느낌이구나.
난 라이플이 왜 하나도 안 나와?
야, 너 한국인이야? 아닌가?
아이디 꼬라지가 아닌 것 같은데요.
우리 한국인들은 저런 아이디 안 씁니다.
<laughs> 뭐 삼낼까봐.
저런 아이디는 대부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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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봅시다. 칠 탄 드릴게요.
네. <laughs> Sorry man.
아이고 귀야. 왜?
제 <laughs>
왜 왜?
그냥 가네.
갔다 가.
버려.
아니 제가 그 이거 뭐냐 이거 연막을 뿌렸거든요. 연막 던지니까 수류탄 줄 알고 존나 째네.
<laughs> 인성 벗어. 왜? 어? 혼자 있는 애한테 그래?
에이, 그럴 수도 있지.
어, 뭐야?
저요 저. 바퀴포 쓴다고?
어, 드링크 너무 많다.
제가 좀 먹을게요 그러면.
네. 몇, 한 네 개 드리면 되나?
뭐 다른 거 필요한 거 있어요?
저는 개머리판.
개머리판 얘기야.
너도 개머리판 있는데.
도트도 있죠?
네.
오케이.
와, 여기 어떻게 한 명도 없네.
그래도 쟤 잘 쫓아왔네. 원래 저래 혼자 나온 놈들은 혼자 다니던.
솔커드.
어씨, 이마 중국인이라는 소리 들으니까 나한테 총구 겨누고 있는 거 쏠 것 같아.
응? 누가 중국인인데?
얘 중국인이라면서.
누가?
브이씨더블유에.
아니?
아, 그럴 것 같다고요.
아,
그냥 그럴 것 같다지.
나도 일단 그쪽으로 갈게. 아, 너 어차피 일로 와야 될 거 아니야?
응, 안 와도 되는데? 응, 오지 마. 거기, 어, 거기 있어, 계속.
이쪽으로 넘어갈 거지. 건체 집 좀 더 털어야 돼.
거기 있다가 아마 죽을 거야.
No.
Yes.
어, 마실 거 왜 이렇게 많아?
와, 어떻게 못한 총이 안 나오냐. 아, 드디어 엠포 나왔다. 아, 혹시 에스엠지 소음기 필요하신 분?
어! 망했다, 망했다. 내 쪽에 차 소리 난다. 망했다.
뭐 싸워서 이기면 되지.
스쿼드다, 얘가.
그래.
구하러 갑니다. 우리 아까 스쿼드 둘이서
잠깐 내렸거든.
어디지 거기가? 그 근처에 내렸어요? 그 집에?
네. 예. 아니, 잠시만. 우리 편인가? 얘인가?
그래서 연기.
아, 아, 얘네, 얘네. 우리 편이네.
아이고,
아, 사플이 왜 안 되지?
적인지 아군인지 구분 못하고 장난치시다니.
그냥 좀 거슬린데 쏴볼까?
어, 차 한 대 가요. 글로, 글로 차 한 대 가요.
허미 조심하라.
브리님 쪽.
갔다.
우리 들어가야 돼요. 다리로.
네.
와, 저기 무슨 폭죽놀이 하네.
아, 드디어 배열이 나와주네. 아, 씨.
어, 얘네 더 어슬렁거린다. 다리 입구에서.
<laughs> 얘 바퀴 터트리고 갈까?
다리 입구에서 하나 잡았나 보다, 얘네.
어,
어, 애들 뛰다닌다.
Man, are you China?
우리 뛰어가죠, 그냥. 저기까지.
운전해달라고.
총 좀 쏠게요. 아, 여기서 못 맞추겠다.
어, 타라고 사네. 전 얘 거 타고 갈게요.
음, 조심. 이제 애들 많이 온다. 차 엄청 많이 보여요. 이팔오 쪽에. 그거, 어, 그거 되게 위험한데, 지금 거기 가는 거?
오, 와리가리 쩔어. 고고고고고, 고고.
어, 안 죽네? 지들끼리 싸우느라 바쁜가?
들어왔어요.
오케이. 자리 잡고 있으세요. 이쪽 라인 조심하세요. 친구. 부리부리 친구. 이쪽 라인. 차 한 세네 대 봤거든요. 그쪽에. 근처에.
이게 어디 가는 거지?
쭉 들어가는 것 같은데 위로. 저희 그냥 저희도 차 타고 들어갈까요? 아니면 저희는 어떻게 할까요?
저 차 일단 들고 왔거든요.
네. 근데 이 위에 사람 많아가지고.
그럼 그냥 걸어갈까요?
근데 걔들 못 쏘던데? 달려버리지.
그냥 물로 꼬라 박을게요, 그러면.
물이요? 어느 물?
그렇게 할래요? 그냥? 헤엄, 헤엄쳐서 가면 안 되나?
아, 그래? 갈 수 있으려나? 수영 한 번도 오래 안 해봐가지고.
어차피 원은 바로 앞이어서. 내리시고.
서서 가는 것처럼 보인다. <laughs> 어, 됐다.
<laughs> 그렇네. 이거 일단 다리 밑으로 가는 건 너무 위험한데?
우리 만날 수 있나 저기랑?
일단 이거 이 대 이로 나뉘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
네.
쟤가 쏘나?
글로 계속 가실 거예요, 다리 밑으로?
아니 좀 저쪽에서 가까이 같은 가까운 데서 꺾으려고요.
아, 오케이.
와, 저 지붕에 하나 있네.
파란 핑으로 가실 거죠, 그러면?
네.
오케이.
아, 방금 지붕에 있었는데.
음, 자리 좋네요, 저희 가는 곳.
음.
딱이네. 뭐해, 너희도 빨리 와야 돼.
응,
건우야.
우리 브리징 조심하라고.
간다.
좋아, 좋아. 수영 잘해. 어, 숨 딸려서 죽을 뻔했네.
오, 얘 오프로드 운전 쩔음.
<laughs>
네가 못하는 거라고 생각 안 해봤음?
아니, 얘 그냥 산을 타는데?
<laughs> 나 앞에 집 먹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 아, 아!
어,
취소.
불렀나 보네.
썩을 놈.
앞에 집.
먹을게요.
어, 먹자.
그러면 이쪽 집 들어갈게요.
아, 데킹 먹고 싶다.
애들 없는 것 같긴 한데 아, 문을 닫아버렸어.
차 타고 가다 피 다 까지니.
오, 뭐야, 이거.
와와와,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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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의료용 키트 이거 뭐야. 님 의료용 키트 드셈.
저 원래 키트를 잘 안 먹어가지고
어,
Follow me, follow me.
저 원래 키트는 초반 아니면 잘 안 먹거든요. 제가 먹을까요? 아, 드셨네? 오케이.
네. 다 제가 꽉 찼었어가지고. 저기 언덕에 사람, 더블유 방향.
확인 확인.
오,
와, 거리 뭐 이래 멀어? 사백 미터는 되겠네.
일단 거기로 갈게.
여기로?
어,
아니야, 중간에. 아, 그래 온나.
중간? 일단 중간은 먹었어.
여기 지금 자리 안 좋음.
여기. 여기 드셈, 여기. 초록색.
어, 거기 지금 초록핑 아, 팔각정일 거거든. 쟤들 언덕 내려갔네요. 더블유
예.
내려가고 앞에 일단 팔각만 먹어, 먹고 그쪽 옆에 집 좀 봐봐.
음.
우리가 그까지 좀 땡길게. 우리들 먹고 있으면은.
응?
뒤에도 소리 겁나 나네. 다리 쪽. 아, 차 있구나.
팔각 조심.
한 대.
미친놈 차 타고 따라오네. 받겠다, 팔각정에 사람 있으면. 일부러 걸어왔는데.
아, 저 이거 나가야 돼, 빨리. 지금 에스이 방향 언덕에 지금 있거든요, 애들 한 스쿼드. 두 명 개핀데 일로 오겠다, 쟤들도.
팔각정에 차 대 있으니까 조심.
확인.
확인.
저 도로라서 차가 돼 있는 건지 리스폰 된 건지 모르겠어요.
우리 제가 팔각정 이 층 올라간다. 일 층 확인.
이거 차 뭐야? 이거 차 타고 저희 들어가자.
네, 제가 말한 게 이 차.
번호 빨리 빨리 나온나? 빨리 나온나?
어딜라?
뭐하노 뭐하노? 빨리 차 타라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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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자 빨리 빨리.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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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불쌍해.
아니야, 쟤는 버려.
저 차 있어요.
하고 우리는 더 들어갈까요 그냥?
그래도 되고, 네, 끝자락에서부터 들어가도 되고. 오토바이 소리. 오.
오른쪽 팔각 먹을까요 그냥?
음, 가자.
근데 그냥 팔각 먹을게요. 일 층 애들 안 보이고.
여기 저격총.
카고팔 있네?
카카오에 내가 좀 먹을게 그러면.
어도방 소리?
어?
쏜다.
아니야, 딴 오토바이 소리로 쏜 것 같은데. 우리 쏜 게 아니라.
이거 먹어. 대탄이랑 손잡이랑 수직이랑. 다행이다 그래도 카고팔 나와서. 아까 어디서 애들 쌌는데 우리.
어?
그, 근데 그게 쏜 건지 아니면은
이야, 나 오 탄 없어.
저거 일단 자, 아,
오 탄 드려요?
어, 있으세요?
네.
몇 개나 있으신데요?
칠십 발 드릴게.
감사.
응? 응, 응. 저기.
밑에.
바로 밑에?
음. 수류탄, 수류탄 까겠다, 이거 잘못하면. 수류탄.
수류탄.
일단 저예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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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왜 나가, 왜 나가?
수류탄 나와가지고.
아이,
전막 깠다니까?
일단 오케이. 들어갔어요, 들었어요. 나이스.
하나인데? 지금 하나 들어왔고.
하나 더. 들어와요.
수류탄. 수류탄, 아, 되게 많이 까네.
와, 이거.
나와봐요, 나요.
올라온다. 소리, 소리 들려요? 어, 안 돼.
아, 나 그냥 슈점으로 나갈걸.
아유, 슈점으로 나가지나.